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코인한수입니다. 자, 오늘은 리플코인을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지금 리플코인 관련해서 내용들이 계속 계속 나오고 있고, 그리고 오늘 새벽에 끝난 내용들도 있기 때문에 영상을 한번 준비해 봤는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내용이 될 것 같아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새벽에 끝난 FOMC 내용부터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월 추가 금리 인상 아직 결정된 바가 없다라는 내용들로 바뀌었어요. 6월 달에 올해 두 차례의 금리 인상을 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7월 달 한 번 하고 나서 갑자기 스탠스가 바뀌었어요. 추가 금리 인상 여부는 아직 결정된 게 없다. 앞으로의 FOMC 회의를 통해 결정될 것이다 라는 내용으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좀 더 비둘기적인 성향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또 상승하다가 갑자기 이제 파월의 또 입을 털기 시작을 했죠. 연내 금리 인하 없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금리 인하에 대한 내용을 싹 막아버린 내용으로 또 하락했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으로 경기 침체 예상을 하는 FOMC 위원이 없다라는 좋은 내용들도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상승, 그 다음에 연착륙이 가능하다라는 상승과 그 다음 필요시에 양적 긴축을 유지하면서 금리 인하, 앞에는 금리 인하 없을 것이다 라고 했는데 금리 인하를 또 다시 한번 시사하는 내용들로 나왔어요. 그래서 또 좋은 내용들, 결과론적으로는 플러스적인 내용들이 많이 나왔었고 가끔 가끔 마이너스적인 내용이 나왔었는데 시장 자체는 좋은 방향성으로 잡고 시장에 반영된 것 같다라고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에 따라서 이 달러 지수 인덱스도 조금씩 떨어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전까지 FOMC 전이죠. FOMC 전까지 달러 인덱스가 다시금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줬어요. 근데 금리 인상 관련해서 또 혹시 모를 기대감에 의해서 상승을 했었는데 이제 금리 인상이 더 이상 없을 수 있다라는 내용이 나오면서 조금씩 빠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달러 지수가 떨어진다라는 뜻은 암호화폐 가격이 올라간다라는 뜻으로도 해석해 볼 수 있습니다. 자, 7월 28일 날 9시 반에 개인 소비 지출이죠. 인플레이션 지표로 참조하는 내용들이 또 발표가 있습니다. 파월 의장이 중요시하는 지표라고 볼 수 있는데 2월 달에 5.4였던 게 현재 7월 달까지 3.1까지 떨어지는 약 2.3%나 떨어지는 급격한 하락의 인플레이션 지표가 예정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중요하게 볼 수 있는 근원 개인 소비 지출도 그 전까지 흐지부지하던 것이 이제는 확 떨어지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전까지는 뭐 4.7에서 4.6 왔다 갔다 하면서 근원 개인 소비 지출 자체가 횡보하는 흐름을 보여줬는데 이번 달 들어서는 4.2까지 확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인플레이션이 이제야 떨어지고 있구나 라는 내용들로 좀 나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해당 내용이 나온다라고 보면은 또 시장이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 줄 것이다 라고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리플 이 팔라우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사업 본격화한다라고 하는데, 팔라우라는 나라 자체가 큰 나라가 아니기 때문에 사실 큰 영향을 주진 않아요. 하지만 의미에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은 작은 나라에서 시작이 되지만 나중에는 큰 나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고, CBDC나 스테이블 코인, 그다음 리플을 통한 결제 서비스가 이제는 퍼져나갈 것이기 때문에 리플의 기술력 자체가 인정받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뭐 흔히 말하는 이 기업의 가치가 점차 점차 증가하고 있다라는 내용으로 접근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기관 투자자 74%가 내년 암호화폐 투자를 늘릴 계획이다라고 해요. 자, 밑에 보면 기관들이 얼마나 이번 주에 매수했고 매도했는가를 나타내는데, 비트코인 매도를 했고 이더리움 매수와 리플의 매수가 눈에 띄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리플의 매수가 없었어요. 이제야 이제 리플의 매수세가 조금씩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을 볼 때 앞으로 더 매수세가 늘어날 것이다. 그 말은 즉슨 리플의 가격 자체도 이제 점차 점차 증가할 것이다 라고 유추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리플 가지고 계신 분들 걱정하지 마시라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항소 관련해서 획기적인 승리 더 키워줄 것이다 라고 하는데, 현재 50% 반짜리 승리라고 하죠. 근데 이게 100%가 된다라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들 어떤 상승이 있을까 좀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최근에 50% 상승일 때 70%에서 80%의 상승이 있었어요. 근데 이게 100%가 됐을 때 우리가 현재 뭐 900원 초반인 가격에서 얼마나 더 높은 가격대로 올라갈지 즐거운 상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오히려 항소 자체가 나쁜 내용이 아니라 이제 리플의 완전한 승리를 만들어주는 종착지를 만들어내는 마침표를 찍어주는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해보시면 됩니다. 리플 단기적으로 보지 마시고 좀 더 장기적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에게 성공적인 투자를 만들어줄 내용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리플 차트 간단히 볼 텐데, 사실 리플은 최근 반쪽짜리 승소 이후에 박스권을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현재 뭐 쌍바닥의 차트가 될 수도 있고요. 혹은 더 빠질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현재가 강력한 지지 라인을 볼 수 있고 다시금 이제 반등하는 형태로 나올 것인데, 그럼 이 박스권에서 단기 수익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매수 포인트, 매도 포인트 이렇게 잡아가시면 리플 단기 수익을 만들어 갈 수 있는 구간이고, 사실 리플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많다라고 저는 알고 있어요. 그분들에게 말씀해 드리고 싶은 거는 현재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라 앞으로의 가격이 정말 중요한데, 리플 같은 경우는 기관의 매집과 나라들이 리플을 통한 결제 서비스 도입, CBDC 기술력 채택 등등 여러 가지 좋은 내용들이 많기 때문에 현재 가격은 미래에 충분한 완전한 저점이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까지 리플의 내용들, 그 다음에 새벽 동안 있었던 내용들 좀 정리해서 전달해 드렸는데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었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난스였습니다.